지금 이 회가 나왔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엄마 먹방 좀 보여줘. 엄마 먹방. 엄마 입만 쳐주세요. 입만. ASMR이었습니다. 와, 매운탕. 아빠, 아빠, 아빠. 이 기분 탓인지 잘 모르겠는데 회가 오히려 식감이 좋아. 식감이 좋아. 회가 식감이 좋습니다. 물렁물렁해요. 엄청나게. 맛있어요, 진짜. 물렁물렁하고 식감도 좋고 진짜 괜찮아요. 네. 이거 매운탕 아직 좀 덜 끓은 것 같습니다. 네. 매운탕 다 끓이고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일단 안녕. 그러면 이따 다시 봐요.